라는 게 처음에는 제가 만든 안무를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쳐야 된다는 부담감도 있었지만 이제 배우 다른 사람들이 저의 안무를 배우고 추는 걸 보면서 성취감도 느끼고 만족도 하고 되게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좋아하는 음악에 맞춰서 몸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흐리함이 좋아서 계속 춤을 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. Guess I'll make up one last time Touch me like you touch nobody